계절을 느낄 때마다 이제 더러는 인생의 무상함을 느끼는 경우가 가끔 있죠. 벌써 그 뜨겁던 여름이 지나면 이제 가을이구나. 우곡도 무르익지만 아울러서 산천초목이 다 이제 물들어서 우리는 아름답게 보지만 단풍을, 어, 정작 산천초목들은 이제 늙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가을을 좋아하는 사람은 어, 늙음, 늙어, 늙어가는 것도 사실은 좋아해야 돼요. 그런데 가을은 좋아하고 본인 늙어가는 거는 싫어하고, 모순되잖아요. 어, 나무들이 이제 늙어서 죽기 전에 이제 꽃을 피우고, 그리고 이제 자기 잎새마다 이 잎새마저 이렇게 물들여서 나중에는 그 마지막 잎새까지 떨어지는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아, 우리 자신도 한 번쯤 돌아보고 또 세상의 무상함도 한번 느끼고, 세상이 아무리 뭐 봄에 그렇게 파릇파릇 신나게 폈다가 여름에 그 또, 어, 열사에 견디어내고 그렇게 했는데도 가을이면 이제 편안하고 또 그 햇볕도 좋고 바람도 좋고 다 좋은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은 갈 수밖에 없는 처지가 있죠. 그런 걸 보면서 우리네 인생도 결국은 그렇게 사라져 간다. 그렇게 보면 또 어떻게 보면 좀 짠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해요. 근데 이제 그것이 세상의 이치인 걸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이 삼라만상, 아, 이 우주 대법계는 그러한 이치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러한 이치를 그렇게 보고 느끼고 진리마저 만들어내는 게 또 누구냐 하면 부처님일 것 같죠. 근데 사실은 부처님이기 이전에 각자 개개인 자신이에요. 우리의 자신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업들이 다 틀리다고 하는데 공통된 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슷하게 바라보는 업들이죠. 그걸 이제 소위 공업중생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에, 각자가 생각하는 게 다르고 모양이 다르고 살아가는 방식이나 방법이 다 각자 들여다보면 다 다르긴 하지만 공통적인 게 있어요. 같이 태어난다는 것도 공통적이고요. 살아가면서 굉장히 그 희노애락을 느끼는 것도 공통적이고 또 늙고 병들어 죽어가는 것도 공통적이에요. 그건 누구나 다 여기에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또 가장 공통적인 건 돈을 좋아한다는 거. 이게 희한하게 그건 참 똑같아. 어찌됐든 그러한 공통적인 전체적인 그, 어, 공통분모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이 등차가 있죠. 조금씩 조금씩 이제 차이를 느끼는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세상은 희노애락하고 성주괴공하고 생로병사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 가듯이 그렇게 다 이렇게 규칙이 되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그 누구도, 어, 거기에서 벗어날 수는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이렇게 잘 캐치 못하는 게 항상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고, 또 태어난 게 있으면 죽음이 있고, 건강한 게 있으면 또, 어? 아픈 게 있고, 그래서 서로 상반된 또는 상이상존한 서로의 모습이에요. 응? 그러니까 쉬운 말로 하면 봄이 있으면 반드시 가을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름이 있으면 반드시 겨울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이 삼라만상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마음의 거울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러한 거울을, 똑같은 거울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데 비치는 게 다르죠. 비치는 게 조금씩 달라서 그렇지 전체적으로 보면 똑같습니다. 자, 이 희노애락이 어떤 사람은 그렇습니다. 소위 우리가 팔자를 얘기하는데요. 인생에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뭐 사주 보면 뭐 언제는 대운이 들고, 어? 언제는 뭐 관재구설이 들고, 언제는 뭐, 어? 아, 건강에 또 이상이, 건강할 때도 있고 건강 이상이 있고 그래요. 토정비결 아시죠? 토정비결 전체를 놓고 보면 나쁜 것, 좋은 것 딱 반반씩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자, 해마다 자기의 토정비결은 다르죠. 그리고 달, 달달마다 들어오는 그런 운이라든가 또는 그 구설이라든가, 아, 예, 이런 재, 예, 액난들이 다달이 다르죠. 어떤, 그, 그런데 비교적 어떤 해는 굉장히 좋아요. 근데 비-, 어떤 해는 또 굉장히 나쁘죠. 그러니까 인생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토정비결을 보면 뭐 민방공 훈련인가 오늘?
도령을 좀 키우라고.
예, 예, 또 이제 기계가 다 늙어가지고 <laughs> 예? 이게 폐기 처분을 해야 돼 이게. 예? 중고 정리를 하든지. <laughs> 뭔 말했노? 까먹어버렸다. 예? 토정비결. 예, 토정, <laughs> 토정비결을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 딱 반반씩이라니까요. 예. 그러니까 토정비결을 사실은 나도 지금이라도 만들 수가 있어요. 예? 그건 이제 그렇게 반반씩 적당히 섞여 놓으면 되거든. 예. 자, 우리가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아무리 잘 살고 아무리 행복하려고 해도 불행을 면할 수 없고 또 불행을 에, 받아들인다고 인정하고 받아들일진대는 또 행복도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그 이렇습니다. 그 부처님 말씀 또 부처님 경전에 의해서 딱 집약된 그런 내용을 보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일, 우리가 찰나간에도 희노애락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잘 못 느끼지만 이제 소위 이제 우리가 그 사천왕 또는 뭐 제석천왕, 예? 또는 야마천왕 뭐 이런, 이런 우리보다 훨씬 능력 있는 그런 데, 에, 중생들은 그걸 느끼거든요. 예, 우리가 못 느끼는 그 찰나간의 모습도 다 보고, 어, 듣고 해요. 근데 우리, 우리 사람들은 조금 그 수준이 좀 떨어져 가지고요. 이 몸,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몸의 기능도 사천왕보다는 훨씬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걸 못 느끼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러한 눈 깜짝할 사이에도 벌써 나고 죽는 게 죽, 죽는 반복을 해요. 그러니까 도락도 반복하고, 예? 찰나간에도 고통이 있고 찰나간에도 즐거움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한 십 초 안에도, 십 초 안에도 그 클라이맥스가 있어요. 예? 고통의 클라이맥스도 있고 또 즐거움의 클라이맥스도 있습니다. 그런 꼭지점들이 다 있거든요. 우리가 그걸 면밀하게 세밀하게 잘 못 느껴서 그래요. 예. 일 분 안에는 뭐 더더군, 더더군다나 아, 엄청나게 그러한 그, 에, 고락의, 에, 그런 느낌이, 예, 다릅니다. 그래서 가끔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떤 때는, 어떤 때는 굉장히 즐거운 때가 있죠. 근데 그게 시간상으로 보면 잠깐이야. 잠깐. 고통은 굉장히 길게 느껴요. 그런데 시간적으로 보면 일 초도 안 돼. 예? 고통은 길게 느꼈지만 시간적으로는 굉장히 길단 말이죠. 즐거움은 즐거움도 느꼈지만 그 즐거움을 계산해 보면 잠시 잠깐이란 말이지. 자, 그래서 이 찰나 안에도 그런 희노애락이 있고요. 일 분 안에도 있고요. 한 시간 안에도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안에 하루 중에도 즐거운 때와 괴로운 때가 있어요. 상대적으로. 그래서 인생 전체 놓고 보면 어릴 때 더 잘 사는 사람과 즐거운 사람과 또는 중년 때 더 즐겁게 사는 사람과 늙어서 또 더 즐겁게 사는 사람 느끼는 바가 다 다르죠. 예. 그리고 에, 또 어떤 사람은 상대적으로 인생이 굉장히 피곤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 그래도 뭐 개똥밭에 굴러도 인생이 좋다라고 느끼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놓고 보면 전생이 더 좋았던 사람과 금생이 더 좋은 사람과 내생이 더 좋을 사람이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전체를 놓고 보면 희노애락, 고락의 그 질량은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러면 그건 뭐 그냥 뭐 대충 살아도 되겠네? 뭐 대충 살아도 돼요. 대충 살아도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되면 지옥이라는 것을 제대로 맛을 봐야지. 응? 대충 살려면 지옥이라는 맛을 제대로 보고 또 지옥을 벗어나는 맛을 보면 그게 바로 극락이잖아요. 그러니까 지옥이 여기 있고 극락이 여기 있고 그래서 지옥을 갔다가 극락 갔다가 이러는 게 아니라 지옥이라는 것에 들어가 있으면 그야말로 오리지, 오리지널 지옥이 되는 것이고요. 지옥이라는 것을 느끼지 못하고 벗어났다고 하면 그것이 극락이죠. 이런 말은 잘 못 알아들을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좀 하라니까. 음, 알아듣는다고. 예.
자, 그래서 이 그 우리가 이제 모든 것이 이제 우리 마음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부자라는 생각도, 또 내가 잘 산다는 생각도, 내가 행복하다는 생각도, 내가 아, 가족을 생각하는 것도 그러고, 자식, 또 부모, 형제, 또는 친구, 이웃, 그리고 내, 내 편, 네 편 이렇게 생각하는 모든 것도 내 마음이에요. 그게 전부 내 마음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가 누차 그야말로 입, 입, 입을 떼면 그 소리인데요. 밖에서 뭘 해결하려고 하면 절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해결한 것처럼 보이지만 해결되지 않죠. 밖에서 해결하지 에, 말라는 것은, 그것은 밖에서 해결, 결코 궁극적으로 해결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밖에서 해결하면 안 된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마음의 안, 내 마음을 에, 해, 에, 어, 마음 안에서 이제 해결을 해야 어, 그게 근본 문제가 풀어진다. 그래서 지금 밖에서 돈을 많이 벌어서 내가 잘 산다, 내가 행복해진다, 착각이죠. 내가 이, 이, 이름을 많이 얻어서 내가 권력을 많이 누려서 사람들을 많이 부려서 내가 행복해지겠다. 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그럴 수는 있는데 그것이 예, 그만한 대가가 또 따르지요. 어, 어, 내가 어떻게 해보고자 밖에서 어떻게 얻어서 뭘 영원히 행복하게 편하게 누리고자 한다는 것은 그건 굉장히 에, 어려운 일이다. 그건 불가능한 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결코 어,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밖에서 보는 것은 내 마음의 반영이기 때문에 내 마음을 고치지 않고는 밖에 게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돈을 아무리 벌어도 내가 악업이라는 업장이 내 마음 안에 있으면 돈을 벌어도 즐겁, 즐겁지가 않고요. 내 마음 안에 좋지 않은 그런 나쁜 업이 있는 한 자기가 아무리 유명하고 권력을 얻고 명예를 얻어도 결코 즐겁거나 행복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어, 업을 먼저 어, 멸해야 되는 것이 가장 우선시 돼야 된다. 음. 그리고 이제 그 보통 우리가 제일 그 원하는 것은 에, 내 자신도 자신이지만 에, 내 아이의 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자식, 그리고 어, 또 어, 남편, 부인, 또 부모, 형제, 에, 이렇게 가족이라는 것에 굉장히 우리는 인간 모든 중생의 그 욕망들이 거기에 점철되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어, 그게 무조건 바라서 어, 바래서 될 문제는 아니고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스스로의 그 집착을 벗어나면 가족의 구성원들도 내 업이 좋아지면 가족의 구성원들도 좋아진다는 얘기죠. 업이 좋아져 가지고 잘 된다는 얘기죠. 자, 우리가 보통 인연, 인연 그러는데요. 인연을 진짜 잘 만나려면 내 안에 있는 악업을 벗어버려야지 좋은 인연이 생기지, 내 마음의 업을, 악업을 벗지 않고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좋은 인연을 만난다는 것은 그야말로 에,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거나 똑같다. 그래서 우리 불자들은 가장 명심해야 될 것은 내 마음을 바꾸고, 내 마음을, 어, 악업을 선업으로 바꾸고, 그리고 결, 결국은 이제 에, 어, 마음을 깨치, 깨치는 그러한 지혜를 얻-, 얻는 것이 이제 근본 목적이다라는 것을 항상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고통이라는 것이, 에, 우리가 고통을 많이, 상대적으로 많이 느끼는 사람이 있고 덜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금방 말씀드린 대로 자기 마음이다라고 갈무리할 줄 아는 사람들은 고통을 상대적으로 덜 느낍니다. 근데 자기 마음과 별개로 밖에서만 뭔가 이렇게 해결을 하려는 사람들은 고통을 상대적으로 많이 느끼게 돼 있어요. 옛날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큰 스님이 젊은 제자를 데리고 젊은 제자에게 이런, 여기다가 이제 종지에다가 소금을 잔뜩 타가지고 먹였어요. 먹이니까 이 제자가 맛이 어떠냐? 그러니까 당연히 짜죠. 짭니다. 그래? 그 제자를 데리고 또 어디 갔어. 호수로 갔어. 호수로. 호수로 가가지고 아까 탄 소금을 호수에다가 이렇게, 어? 저었어요. 그리고 또 물을 한 바가지 떠가지고 먹였어요. 맛이 어떠냐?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런데 아까 같은 양을 타가지고, 예? 종지에다가 넣고 똑같은 양의 소금을 호수에 넣었으니까, 아, 당연히 종지에 넣은 게 짜지. 응? 호수에 넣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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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봐야 그게 뭐 맛이나 나겠어요? 예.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드느냐? 그러니까 아까는 짰는데 지금은 뭐 그냥 시원하기만 합니다. 음, 그래. 자, 너의 고통도, 어? 고통이라는 소금을 작은 마음에 집어넣어 버리면 고통이 어때요? 완전히 커지죠. 아프지요. 짜지죠. 근데 마음을 호수같이 넓게 가진다면 아무리 큰 고통도 느끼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고통을 느끼고 괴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은 그만큼 밴댕이 속을 가졌다. 예? 이렇게 보면 되고, 어, 별로 그렇게, 예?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 호수 같은 그런 넓은 마음을 가진 거나 똑같다 이 말이죠. 사실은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고통과 즐거움이라는 것은 그 둘 다 상당히 위험한 것들이거든요. 어, 근데 우리 보통 사람들은 무조건 행복하고 즐겁고 좋은 것만 자꾸 추구를 하는데, 예, 그럴 때마다 아, 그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강하듯이, 예, 행복이 크면 불행도 커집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어, 그 유혹되지 말아야 되거든요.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음을 고통이든 음, 즐거움이든 그리고 행복이든 불행이든 거기에 천착되지 말아야 된다. 집착하지 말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이것도 저것도 아무지, 아무것도 아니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 마음이 어떻게 돼요? 편안해지죠. 예. 그리고 모든 보는 것도 듣는 것도 어, 그렇게 연연하지 않게 되지요. 그래서 그냥 보는 눈으로 어, 이렇게 감지되는 것은 그냥 보는 것이고, 또 소리가 감지되면 그냥 소리를 듣는 것이고, 거기에 연연해가지고 이 소리가 좋다, 저 소리가 좋다, 아, 또 이것은 에, 보기가 싫다, 저것은 보기가 좋다, 그 자체가 벌써 마음에 번뇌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음, 항상 어떤 이 일을 할 때요, 어, 그렇게 거기에 연연하거나 구분 지어져서 자기 스스로, 스스로 불편하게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살아가면서 뭐 별별 일이, 일들이 다 많죠. 전번에도 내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속세에는 그야말로, 어, 참 온갖 그 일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서 내가 그 그냥 대충 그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그래 살아가시지, 뭐하러 그렇게 그, 그 고생스럽게 살아가냐. 그러니까 아이고 스님은 참 세상을 몰라서 그래요. 아이 뭘 모르기는 지가 모르면서 내보고 모른다고 그래. 응? 응. 이 세상이 뭐 어떻길래. 아, 자기가 만들어서 자기가 이제 업을 짓고 살아, 살, 살아가잖아요. 예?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도 지가 원해서 하는 것이고, 어? 잘 살라고 그냥 발버둥 치면서 돈을 벌라는 것도 지 마음이고, 어? 자식 새끼 어떻게든지 그냥, 예? 만들어가지고 좋은 학교, 좋은 직장 빨리 보내서, 어? 음, 그렇게 남부럽지 않게 그렇게 만들어내려는 것도 지 마음이고, 아, 지가 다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지가 하면서 왜 그렇게 속은 또 그렇게 상하는지 모르겠어. 예? 아니, 자기가 만들어서 자기가 그렇게 그 자기 굴레를 만들어, 어, 어, 그 족쇄를 채워놓고서, 어? 하, 세상살이가 어렵다는 둥, 뭐 세상이 뭐 이렇게 복잡하다는 둥, 자기가 다 만든 거예요, 그게. 예. 그러면서 세상 탓하고, 어? 남 탓하고, 사회 탓하고, 국가 탓하고, 그는 굉장히 모순일 뿐더러 그걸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과보가 계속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그러니까 아까 저 말씀드렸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가 원하지 않아도 그게 자동으로 다 돌아가거든요. 세상의 인연이라는 것은 내가 원한다고 내 마음대로 돌아가서는 그야말로 난리 납니다. 예? 세상은 규칙대로, 법칙대로, 예? 법계 그야말로 순항하는 거예요. 어. 거기에 내가 맞춰가면 돼요. 내가 아, 가을이 오면 아, 가을이 오는갑다. 겨울이 오면 아, 겨울이 오는갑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음이 겨울이 벌써 왔네. 그러고 그냥 추워서 어떻게 산다냐. 이러면 기름값이 뭐 어떻게, 예? 전기는 얼마나 쓰고 기름값은 얼마나 들 것이며 그때부터 이제 고통이라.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그렇게 지어서 만든 고통은 자업자득이죠. 그러니까 남 탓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속상하다 생각되면, 아, 내가 지금 원하는 게 많고 내가 지금 바라는 게 너무 많구나. 그리고 내가 주기, 주기가 있어요. 제가 주기가 있다 그랬죠. 인생에서도. 사주도 주기가 있다 그랬잖아요. 어, 인생을 놓고 봐서도 어릴 때와 중년 때와 장년 때와 노년 때 다 주기가 다 있어요. 어, 사춘기가 있고 갱년기가 있고 다 있거든요. 어, 그런 때가 왔구나 생각을 하세요.
고통스러울 때, 슬플 때, 기분 나쁠 때는 아, 이게 다른 것이, 이게 조건이 나를 에, 이렇게 불편하게 만드는구나, 남 탓하기 이전에 아, 이 그런 때가 왔구나, 예? 그런 주기가 왔구나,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조금 편할 거예요. 예? 그리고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어떤 때는 즐거울 때가 있고요. 아무 누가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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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위 환경이 그렇게 에, 좋은데도 스스로 고통스럽고 스스로 우울증이 오는 때가 있어요. 그건 그 자기 본인의 업, 업에 의해서 전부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누구 탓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어. 그래서 자, 일단은 내가 편안하려면 에, 모든 일에 그렇게 집착하는 마음을 없애는 것, 그리고 어, 세상을 믿는 것, 인연을 믿는 거죠. 그래서 아, 인연 따라서 다 아, 아, 되는구나라고 인연에 대해서, 연기에 대해서 믿는 것, 그것이 부처님 믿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내가 좀 잘 안 될 때는 평소에 기분 좋을 때 그때 시주도 좀 많이 하고 보시하죠. 보시, 인요, 지계, 뭐 정진, 선정, 지혜, 이게, 이게 다 이게 육바라밀이잖아요. 그러니까 평소에 조금 잘 나갈 때 육바라밀을 많이 해둬야 됩니다. 예. 그러면 에, 고통스러울 때, 힘들 때가 조금씩 줄어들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절에 많이 와서 정진 많이 하시고, 정진, 기도 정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가능하면 있을 때 좀 잘 하고요. 남들 좀 많이 도와주고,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거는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그랬죠. 언젠가는 다 돌아오게 돼 있고 그 대가가 다 오게 돼 있으니까 너무 어, 아끼, 아끼지 말고, 그래 봐야 그 힘들어져요. 숨만 막혀, 숨만. 심장만 나빠져요. 예. 자, 그래서 육바라밀을 항상 행하면서 마음 편하게 여유를 가지고 집착하지 않고, 그리고 기도 열심히 하시고, 그렇게 하면 에, 부처님이 항상, 예? 옆에서 보호를 해줄 겁니다.